빠이 3일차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에 요가 클래스 갔다 오겠습니다. 아침에 오, 바나나.
Inhale. Exhale. And exhale. Inhale to cow again, please. Exhale.
여기서 자전거를 빌렸습니다. 제 자전거는 이거. 럭크도 줘서 하루에 50바트. 괜찮죠? 바질 홀리에 왔습니다. 팟카오무쌉에다가 계란후라이 2개 추가해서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좀 짜긴 한데 계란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는 것 같아요. 자전거 가면서 보고 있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푸르러요. 와, 마지막 한 700m는 진짜 가파라서 자전거 끌고 올라왔는데 개 힘들어요, 진짜. 후, 수고했다. 여기를 어떻게 내려가죠? 진짜. 여기 넘어왔어요. 후. 이제 저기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후. 먹고 쉬도록 할게요. 수영장 찾았습니다. 가볼게요. 화장실 있고 수영장 옆에 바로 소가 있어요. 이거 진짜 개존맛. 저녁은 여기에서 먹겠습니다.
똠양꿍이랑 sticky rice, 또 쏨땀 4개 달라 했어요. 두부인데 안에 건더기가 존나 많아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개맛있어요. 똠양꿍도 맛이 심하지 않고 쏨땀도 맛있고 쏨땀 양도 많아. 가격도 싼데 내용물이 진짜 너무 많아요. Sticky rice는 좀 딱딱해서 못 먹었고 나머지는 완전 clear. 고춧가루랑 땅콩 엄청 맛있어요. Good. 스포바인데 유일하게 빠이에서 생맥주가 있는 곳이거든요. 마지막 빠이 밤. IPA로 시켰어요. Small size. Sunrise 투어 신청해가지고 신청했는데 저 말고 앞에 한국인 두 분이 예약해서 저 총 3명인 거예요. 그래서 3명에서 6명까지는 400바트고 7명 이상이어야지 300바트라서 일단 400바트 내고 내일 4시 반에 아야 서비스로 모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빨리 먹고 오늘은 빨리 일찍 들어가서 자고 짐 정리를 다 해야 돼가지고 들어가서 짐 정리하고 빨리 자야겠어요. 빠이 3일차도 끝이 납니다.
저는 아침에 반자보 일출 투어 가고 있습니다. 4시 20분. 빨리 출발해볼게요. 아무도 없다.
네.
근데 어차피 우리밖에 없어.
우와, 우와, 우와! 약간 그 방에 붙여놓은 그거 같다.
크다.
와, 대박. 안 찍히죠? 진짜 별이 미치도록 많고 선명하고 너무 예뻐요. 360도가 진짜 신기하고 막 예전 사람들이 별을 보고 무슨 생각을 했을까, 그리고 지구과학이 왜 발전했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멋있어요. 이렇게 해 뜨기 전에 별 보는 거 완전 추천.
절벽국수 맛집입니다. 다 50바트예요, 50바트. 생각보다 여기 태국 현지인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저는 여기 누가 올까 했는데.
음. 혹시 소스 필요하세요? 아니 근데 자꾸 빵꾸만 보여요. <laughs> 자꾸 말씀. 내가 저 그 말씀하기 전까지는 신경도 안 쓰였는데 말하니까 자꾸.
카카오 타고 빠이 터미널에서 치앙마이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뿌빠풍포를 시켰는데 소프트 크랩이 아니라 잘 안 나온 것 같아요. 새우볶음밥 아직 같이 맛있게 먹어볼게요. 먹고 나왔는데 너무 맛없었어요. 근데 배고파서 그냥 다 먹긴 했어요. 역시 한국인들 맛집으로 가는 이유가 다 있다. 맞습니다. 넘버 C랑 C여서 당근, 레몬, 파인애플, 망고 있는데 깔끔하고 맛있어요. Good good. 나머지 먹고 싶은 것도 한번 차근차근 다 사서 먹어봐야겠어. TV 뭐 깔끔한데요? 금고, 냉장고 있고 물도 있고 테이블이랑 침대까지. 화장실은 들어오자마자 바로 있는데 오, 세면대랑 샤워기 깨끗한데요? Good good.
카페게이트입니다. 앞에 시장들 쫙 있고 맞은편에 상점들이 엄청 발달되어 있어요. 한번 로띠 맛집을 가보겠습니다.
몇 분 기다릴지 모르겠어. 맛있게. 아, 지금 하나 먹어봐. 칼라르 나이트 아, 과자? 근데 여기가 사람 제일 많은 것 같아요.